이 편. 와, 손이 왜 이렇게 아프지? 꽃이 푸딩 먹을게요. 맛은 망고 맛이에요. 음, 맛있다. 이게 뭉스면 많이 빠졌네. 음, 맛있긴 한데 푸딩이 있잖아요. 꽃을 먹고 싶은데 꽃이 아, 이 꽃도 푸딩이네요. 여기 안에 있는 이런 이 노란색 꽃도 맛은 망고 맛이고 이 꽃이 맛있긴 하네요.
연준아, 일로 와봐. 나 그렇게 할 거야, 아빠 책으로. 왜?
그래 먹자.
뭐야?
안녕, 우리 연준이가 자다 일어나가지고 지금 머리가 아주 들떴어요. 안녕, 연준 앉아. 자, 연준이 푸딩 먹어볼게요.
내 푸딩이었어?
아니, 누나 건데 연준이도 같이 먹으려고.
한 개 더 있어?
아니, 이거 다 연준이 이거 먹을래 다?
이거 뭐, 뭐야?
꽃 모양 푸딩이야. 봐봐. 이거 봐봐, 연준아. 이거 봐봐.
동그란 푸딩? 동그란? 무슨 풍뎅이야?
꽃푸딩. 연준이 저희 동생 먹으라고 하고, 그럼 저는 이만 잠시.
<laughs>
연준이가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연준이가 꽃 진짜 예쁘죠? 맛있다. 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. 안녕하세요, 연준이에요. 이렇게 하면서.
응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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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코팅이 한번 먹어볼게.
호호호호. 맛있겠어요.
음, 맛있어. 동그라미.
어떡해.
잘 먹고 있었어요? 이거 있잖아. 이게 보이.
음, 음,
<laughs> 어떻게 하려 그랬어? 뜨다가?
음, 음,
보여주다가 이렇게? 괜찮아. 응, 술 닦아줄게.
음, 음,
미하오, 미하오, 신짜오. 미하오, my name 아니구나. Hi, my name is Sophia.
맛있다.